오직 주님 한 분만 간절히 더 원합니다. 넘쳐나네.
다 같이 묵상 기도하시겠습니다. 오직 여호와는 그 성전에 계시니 온 땅은 그 앞에서 잠잠할지니라 하시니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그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아낌없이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시여, 오늘도 우리들 삶 가운데 항상 계셔서 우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여, 감사와 찬양과 경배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죄 많은 우리들을 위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그로 우리의 죄를 대속하여 주신 하나님, 당신의 사랑에 다시 한번 무릎 꿇고 감사드립니다. 오늘 드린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며 영원히 소생하며 성령 충만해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과의 온전한 소통을 원하는 우리들이 예배와 기도를 통해 찬양 올려드리고 말씀을 듣고 묵상하며 하나님 아버지와 소통하고자 하오니 온 마음 다해 드리는 우리의 예배와 찬양과 기도를 삼위일체 하나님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기도를 저희들의 구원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 창세기 이 장 십팔 절로 이십오 절입니다. 이 장 십팔 절로 이십오 절 말씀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각종 들짐승과 공중의 각종 새를 지으시고 아담이 무엇이라고 부르나 보시려고 그것들을 그에게로 이끌어 가시니 아담이 각 생물을 부르는 것이 곧 그의 이름이 되었더라.
아담이 모든 가축과 공중의 새와 들의 모든 짐승에게 이름을 주니라. 아담이 돕는 배필이 없으므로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니 잠들매 그가 그 갈빗대 하나를 취하고 살로 대신 채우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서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시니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부르리라 하니라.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아담과 그의 아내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사랑받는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서로 인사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합니다.
예수님은 당신과 함께 계십니다.
예수님이 당신과 함께 계십니다.
그래서 성령님이 당신을 이끌어 주십니다.
그래서 성령님이 당신을 이끌어 주십니다.
그래서 당신은 잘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신은 잘 지내고 있습니다.
우리 차세대는 잘 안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정말 정신이 하나도 없어 막 지금. 예. 오늘 본문 중에서 이십사 절입니다. 이십사 절 창세기 이 장 이십사 절 말씀 갖고 이야기 나눌까 하는데요. 말씀 많이 읽어서 좋으니까 이십사 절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길어가지고 어딘가 어딘지 모르잖아요. 그죠? 읽겠습니다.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아멘. 네. 이렇게 얘기했는데 한 몸을 안 이루는 사람 너무나 많아요. 그죠? 문제예요, 문제. 아이들도 없어지고 이유는 한 몸이 안 되기 때문에. 하나님의 명령이신데, 그죠? 이십사 절에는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라고 말해요. 그래서 포인트 뭐냐면 한 몸을 이루는 것도 이루는 건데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가. 부모를 떠나. 부모를 떠나야 된대요. 이것은 부부가 결혼해서 한 가정을 이룰 때에 결혼 전까지는 어때요? 보호와 통제를 받던 부모 슬하에서 떠나 하나님 앞에서 독립된 자아를 지닌 존재요, 책임 있는 존재로 서라는 겁니다. 여러분 아시나요? 그 우리 신라의 그 창가 중에 서동요라고 있어요. 거기에 보면은 그 고어로, 신라 고어로 얼 얼어두고라는 말이 있어요. 얼 얼어두고. 아마 고등, 저 고등학교 때는 배웠는데 지금 안 배우는 것 같긴 한데 얼 얼어두고라는 말이 그 말이 변해서 나중에 어른이 됩니다. 근데 그 얼 얼어두고의 그 말의 거기 실제 뜻은 뭐냐면 남녀가 합하여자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사실상 어, 하나님 말씀에 지금 부모를 떠나 합하라고 했잖아요. 합하지 못하면 아직 어린애.
어른이 아닌 거예요. 지금 보면은 부모를 떠나서 합하여지기 전에 이제 부모를 떠나게 되면서 책임 있는 존재로 서는 거예요. 그때부터. 여기서 보듯이 결혼이란 두 남녀가 각각 그 부모를 떠나 독립된 자리, 어떤 사람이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런 자리를 찾는 거예요. 사실 남녀가 부모를 떠나지 못한 미성숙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인격체로서는 어떤 정상적인 부부가 형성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부부가 되기 전에 그런 것들도 마음을 가져야 되는 거고, 그런 것이 있어야 되는 거고, 또 그렇게 만들어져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부는 결혼과 동시에 부모의 슬하에서 떠나야만 하고, 물론 이것은 부모와의 인연을 아주 끊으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죠? 부모와의 자식과의 관계는 하나님이 맺어준 어떤 천륜의 관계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맺어준 관계이기 때문에 어떤 것으로 끊을 수는 없습니다. 만일 결혼을 빙자해서 부모와의 인연을 끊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아주 폐륜아가 됩니다. 폐륜아예요. 결혼을 빙자해서 끊는 사람도 많이 있, 있어, 있, 있습니다. 예. 심판을 받아 마땅한 사람이 될 거고요. 자식은 비록 결혼하여 부모로부터 독립하였다 할지라도 부모에 대한 자식의 도리를 다해야 된다는 거죠. 그건 말씀에도 있습니다. 잠언 이십삼 장 이십오 절 말씀인데요. 그 다음에 에베소서 육 장 일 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잠언입니다. 이십삼 장 이십오 절 함께 읽겠습니다. 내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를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 아멘. 예. 이 말씀은 자녀가 부모에게 도리를 다해야 한다는 것을 분명히 얘기하고 있어요. 부모의 슬하를 떠나서 한 몸이 되어 부부가 된다 할지라도 분명히 하고 있다는 거. 결혼 후에도 부모를 존중하고 사랑하는 마음은 잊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많이 있죠. 방향이 바뀝니다. 남자들은 방향이 바뀝니다. 근데 그러면 안 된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계세요. 에베소서 육 장 일 절입니다. 읽겠습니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아멘. 네. 자녀는 부모에게 순종해야 하며 이는 결혼 후에도 변함없는 도리라는 거예요. 부모를 떠나서 독립된 가정을 이루는 것도 중요하지만 부모에 대한 사랑과 존경은 항상 유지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편으로서, 아내로서, 또 사위로서, 며느리로서 또 그 새로운 또 부모가 생기는 거잖아요. 그렇죠? 또 부모가 각각 생기는 건데 거기에 도리를 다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는. 다만 결혼해서 가정을 이룬 남녀는 부부의 관계를 부모 자식의 관계 이상으로 생각해야 한다는 거죠. 독립된 인격체로서 모든 것을 자신들의 판단과 책임하에서 서로에 대한 의미를, 의무를 다해야 하는 어떤 그런 관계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면 또 하나의 또 책임이 지어지고 짐이 지어지는 관계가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른이 돼간다는 거죠.
한편 부부가 결혼해서 부모 곁을 떠나야 한다는 것은 영적으로 볼 때 성도는 성도의 육신의 부모나 가족보다도 또 예수 그리스도를 더 사랑해야 한다는 것에 교훈을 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연결되어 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성도는 모두 성, 예수 그리스도를 영적 신랑으로 맞이해야 한다는 이 부분이 구약과 신약의 어떤 연결고리가 되기도 해요. 이 부분이 또 어, 신랑 신부의 관계 때문에 그것과 같이 매칭되기도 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와 결혼한 신부들이 된다는 성도들은 그렇죠? 그것과도 같이 연결되기 때문에 즉 뭐냐면 우리가 떠나서 떠난 순간 부부의 관계도 있지만은 또 그리스도와의 또 다른 어떤 관계에 또 집중해야 한다는 거예요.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 절과 요한계시록 십구 장 칠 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입니다. 십일 장 이 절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열심으로 너희를 위하여 열심을 내노니 내가 너희를 정결한 처녀로 한 남편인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중매함이로다. 그러나 나는 아멘. 이 말씀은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와의 관계를 결혼에 비유해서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스도를 향한 사랑과 헌신이 중요함을 강조하고 있어요. 그리스도를 중매해 준대요. 중매해 주신대요. 우리는 그리스도를 신랑으로 맞이해야 되는 거죠. 다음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십구 장 칠 절입니다. 읽겠습니다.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 기약이 이르렀고 그의 아내가 자신을 준비하였으므로. 아멘. 예, 이 말씀은요. 신부인 교회가, 교회를 얘기해요. 교회는, 이 교회는 우리 공동체 교회도 교회지만 우리 각자 한 사람의 성도, 성도를 얘기할 수 있습니다. 교회가 그리스도를 위해 준비되어야 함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결혼의 의미를 영적으로 되새길 수 있는 구절이라고 했어요. 우리가 부모를 떠나서, 부모의 이스라엘에서 떠나서 부부의 맺고 남녀가 합하여서 한 몸이 될 때에 우리는 아까 말했던 것처럼 준비를 해야 돼요. 책임을 져야 되고 또 뭔가 우리가 뭔가를 짊어져야 될 것이 있고 해야 될 것이 의무가 있는 것처럼 우리는 그리스도와 신랑이 되기 위해서 신부인 우리는 그 준비를 해야 되는 거예요. 적으로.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말씀 보면서 우리가 결혼에 대한 예수님의 가르침에 대해서 한번 좀 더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 오 절 말씀입니다. 말씀하시기를 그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아내에게 합하여 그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하신 것을 읽지 못하였느냐. 아멘. 이건 아까 창세기의 말씀을 구약에 다시 한번 인용해서 얘기한 거예요. 예수님은 결혼의 본질을 다시 한번 강조하면서 부부가 하나 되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안에는 복선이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가 하나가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뭐로? 성령을 통해서 하나가 되어야 되고 성령이 우리에게 임해야 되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다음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오 장 삼십일 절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그들이 한 육체가 될지니. 아멘. 예, 이는 부부가 서로 관계를 소중히 여겨야 함을 다시금 또 일깨워주는데, 이 또한 에베소에도 결국에는 독성이 깔려있는 거예요. 이게 바로 그리스도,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와 관계를 얘기하는 겁니다. 예. 이 말씀을 보여주는 이런 성경 사례들이 많이 있어요. 뭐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사례들인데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아담과 하와의 관계, 그러니까 처음부터 창조의 첫 번째 부부이면서 첫 번째 가정을 이룬 그런 관계입니다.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한 몸으로 만드셨고 부모의 곁을 떠나 독립된 가족을 이루셨어요. 부모가 누구예요? 아담과 하와의 부모가 누구예요? 하나님이시 하나님이시죠. 그죠? 예. 아담과 하와의 부모는 하나님이시라고 그죠? 만드셨기 때문에 떠나서 독립된 가정을 이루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들이 결혼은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이루어진 최초의 모델이었습니다. 여러 군데에서 이렇게 떠나서 한 몸이 됨을 강조하기 때문에 우리는 철저적으로 이것 또한 우리의 사명이에요. 사명. 어떤 교회 목사님은 그 그러시더라고요. 결혼을 했는데 하, 아이들을 둘밖에 못 낳았다고 자기는 죄인이라고 그러시더라고요. 어, 몸이 안 좋아서 사모님이 제왕절개수술을 하는 바람에 더 이상 낳을 수가 없어서 둘밖에 못 낳았다고 자기는 죄인이라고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럼 저는 더 낳을 수 있는데 만나는 저는 극악죄인입니다. 극악죄인이죠. 예. 근데 그게 뭐냐면 번성을 하셨어요. 그죠? 그러니까 번성을 하셨기 때문에 에, 결혼하는 게 다 맞는 거예요. 우리는 결혼해야 돼요. 그리고 아이를 낳아야 되는 게 우리가 할 사명인 겁니다. 이삭과 리브가도 마찬가지. 이삭은 부모 아브라함과 사라의 곁을 떠나서 리브가와 결혼했고 새로운 가정을 이루었고, 또 이삭은 부모의 인도를 받으면서도 독립적인 가정을 세움으로써 하나님의 약속을 이어갔어요. 요셉과 마리아도 마찬가지. 요셉도 마리아는 결혼을 했습니다. 이 관계도 되게 좀 성령에 임하셔서 그죠? 어? 그런 일이 벌어졌는데, 하지만 요셉은 결혼해서 자녀의 양육을 책임을 다했어요. 그들은 서로를 존중했고 하나님 뜻에 따라 부부의 본을 보여줌으로써 그리스도 예수를 키우고 양육해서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이루어졌다는 거죠. 이런 여러 가지를 봤을 때에도 우리가 성도들이 합하여서 하나가 돼서 부부가 된다는 것은 정말 반드시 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그 안에 하나님의 계획이 있으시다는 겁니다. 이 성경서 사례들을 봤을 때 이 부부들은 다 하나님의 맥을 이어갔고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하나님의 계보에 속에 들어간 사람들이 있고요. 우리도 그 계보 안에 지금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성도로서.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 반드시 결혼해야 돼요. 근데 결혼하는 데 있어서 뭐예요? 아까 그랬어요. 떠나갈 때 부모를 떠나갈 준비가 돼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 준비가 뭐로 돼야 되겠어요? 다른 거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준비돼야 돼요.
나중에 이따가 오늘 회개의 기도도 하고 회개의 기도가 어떤 것인지 하고 기도를 할 텐데 회개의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할 텐데 바로 그런 겁니다. 우리가 죄 가운데서 다시 거듭나야 되는데 우리는 원죄에 대해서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대속받았어요. 그래서 영원한 구원을 얻게 되지만 사실상 우리는 아직 완전하지 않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계속 죄를, 우리 죄를 어떻게 해야 돼요? 사함 받아야 되고 그게, 그게 준비예요. 그게 준비가 됐을 때, 온전한 준비가 됐을 때 하나님께서는 온전한 짝을 만나게 해주실 거라는 거예요. 나중에 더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결혼의 의미와 가정의 중요성에 대해서 깊이 묵상을 좀 해봤습니다. 창세기 이 장 이십사 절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두 사람을 하나 되게 하시고 독립된 가정을 이루도록 세우신 뜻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결혼은 단순한 법적 계약이 아니라 서로의 인격과 사랑을 존중하며 함께 성장해 나가는 영적인 여정이에요. 부부는 서로의 기쁨과 슬픔을 나누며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공동체입니다. 이 땅에, 이 세상에 가장 작은 공동체예요. 나 한 개인을 떠나서 한 공동체로 만들어진 시작이고 그 공동체에서 가정이 나오고 더 나아가서는 또 한 집단이 나오고 나라가 만들어지고 이 세상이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우리 각자의 부모를 떠나 새로운 가정을 이루는 동시에 부모님에 대한 사랑과 존경을 절대 잊어서는 안 된다고 아까 말씀드렸죠. 부모님은 우리에게 인생의 첫 스승이자 사랑의 근원이기 때문입니다. 결혼한 성도들은 부모에게 도리를 다해야 되고요. 하나님께서 주신 가정의 의미를 깊이 새기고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가정을 만들었을 때 또 자식을 낳게 되고 그 자식이 세상에 나가서 또 다른 자식과 만나서 남녀가 만나서 가정을 이룰 때에 기존에 있던 가정이 되게 중요해요. 자, 이것이 연쇄적으로 반복적으로 잘 이루어져야지 그 가정이 온전해진다는 거죠. 자식들은 부모를 보고 큽니다. 부모의 신앙생활이, 부모의 즉 예수 그리스도와의 관계, 하나님과 관계가 신랑 신부로서 관계로서 온전하게 이루어지는 것을 보고 배워야 그걸 느끼고 그대로 행할 수 있다는 거죠. 그게 부모 역할이 중요한 거예요. 이것들이 제대로 연결되어 갔을 때 이 땅에 온전한 복음이 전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가족 복음, 가정 복음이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첫 번째 내 남편과 내 아내, 그 다음에 내 자녀들에게 복음이 온전하게 전해져야 되고 그러려면 우리 스스로가 먼저 온전해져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우리 결혼 생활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관계를 항상 최우선으로 두어야 됩니다. 그리스도를 영적 신랑으로 맞이한 우리는 그의 사랑과 헌신을 본받아서 서로에게 그러한 사랑을 실천해야 합니다. 말씀 속에 너무나 많아요. 그죠? 내 남편 대하기를 그리스도 대하기, 하나님 대하기 순종하고 따르라고 했고 내 아내 대하기를 그리스도를 사랑한 것 같이 사랑하는 것을 대하라고 했던 것처럼 그 사랑을 우리는 실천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 가정이 있을 때에 전쟁이 안 나요, 가정. 싸움이 안 나요. 남편에게, 아내에게 서로 편들어주고 서로 도와주고 이야기해주는 거. 그 김창옥이라는 사람이 하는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런 얘기, 그래서 그분이 얘기 많이 하죠, 그죠? 어, 그 사람이 할 때 보면은 어, 남편 아내 얘기를 많이 하는데 남편이 아내에게 하지 말아야 될 거 너무 많더라고요, 그죠? 정말 중요한 거는 항상 아내의 편에서 들어줘야 된다는 거죠. 이런 말 하더라고요. 아이들하고 엄마하고 막 싸우고 다투고 있을 때, 엄마가 혼내고 있을 때, 그때 누구 편을 들어줘야 될까요? 그럴 때 누구 편을 들어줘야 될까요? 네, 아내 편을 들어줘야 돼요. 아내가 좀 틀렸다, 아내가 좀 지나쳤다 할지라도. 근데 남자들은 보통 그러죠. 아, 너무 심하게 왜 그래? 막 그런단 말이에요. 응. 근데 그 순간 아내는 막, 막 좌절이 일어나죠. 막 그냥 그러죠. 어, 그러면 아내는 그러죠. 뭐라 그러는데요? 응. 어, 나만, 나만 혼자 있어. 나만 혼자 있어. 어, 그래, 나만 없으면 되지. 막 그러면서 나 나갈 거야. 막 이런단 말이죠. 그죠? 그런 일이 벌어져요. 그때는 아내가 잘하든 못했든 간에 무조건 아내 편을 들어줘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근데 막 동의해요. 그 말을 갖다가. 근데 그런 사랑의 모습을 보여줬을 때 자녀들은 그걸 보고 오히려 배웁니다. 어. 그런 것처럼 우리가 서로 존중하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가정을 이뤄가야 되고요. 그 안에서 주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살아가도록 힘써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도 그런 여러분이 되시기를, 그런 가정을 꾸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이 시간 우리가 통성기도로 통해 결혼과 가정에 대해서 하나님의 뜻을 더욱 깊이 묵상하고 우리의 기도를 주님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기도 내용을 제가 정리를 해봤어요. 한번 같이 기도하도록 할게요. 자, 결혼한 성도들이 서로 존중하며 사랑하고 그렇게 해달라고 또 독립된 가정을 세워가도록 기도하시고요. 또한 부모와 자녀 간의 관계가 더욱 깊어지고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사랑을 깊이 이해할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결혼을 준비하는 청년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가정의 의미를 깨닫고 준비할 수 있도록 그리고 가정의 화목과 평화를 위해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이 모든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의 평화와 사랑을 부어주시길 간절히 소망하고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평화와 여러분 함께 하실 기원합니다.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사랑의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아버지 결혼이 얼마나 중요하고 것인 것을 깨달았습니다. 결혼한 성도들, 결혼한 사람들이 서로를 존중하며 사랑하고 그리고 독립된 가정을 세워나갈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부모와 자녀 간의 관계 또한 아버지가 떨어나갈 때에 소홀히 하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공고히 하고 한 가정을 이룸으로써 부모에게 더욱 온전한 사랑을, 온전한 존경을 표할 수 있는 그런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깊이 이해할 수 있도록 아버지여 원하고 바랍니다. 아버지, 결혼을 준비하는 청년들이 하나님이 주신 가정의 의미를 깨닫고 더욱 하나님과 가까워진 마음으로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마음으로 그러니까 관계를 소통하는 마음으로 아버지 아내를 맞이할 준비를, 남편을 맞이할 준비를 할 때에 그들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같이 엮어주시고 함께 하실 것은 분명한 사실이오니 아버지 그들이 그 진리를 깨닫고 준비하는 그들의 수 있도록 아버지 역사하시고 성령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가정의 화목과 평화를 위해 아버지 기도하고 항상 기도하는 아버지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우리를 인도하시고 은혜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을 기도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결혼의 의미와 가정의 소중함을 깨닫게 하신 너무나 감사합니다. 저희가 주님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고 서로를 존중하며 또 사랑하는 가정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에 대한 도리를 다하며 주님의 뜻을 이루는 그런 온전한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주기도문 예배를 마칠 텐데요. 예배 마친 후에 우리가 합심 기도를 할 건데요. 오늘은 합심 기도하면서 우리가 회개의 중요성 말씀드렸죠. 회개의 중요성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우리 일 년 동안 기도 제목 가지고 있잖아요. 그거를 이것만 하는 게 아니라 금요일 날은 우리가 각자 가는 게 아니라 같이 보고 우리가 중보할 거예요. 같이 중보하면서 우리 성도분들 같이 기도할 텐데, 우리 청소년들 기도 제목이 아직 안 올라왔어. 그래서 저분 좀 알았어요. 이번 주까지 걸리긴 했어요. 그랬고, 그래서 우리 다 같이 함께 기도해 주는 마음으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주기도문으로 일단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셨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